솔드아웃 물건 잘못 보내놓고 무시 중 크크. 여기 보시면 모델 번호 맨 뒤에가 이제 12F로 끝나죠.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13F로 끝나죠.
검수한 거 맞아요? 아예 다른 제품인데 이게 왜 통과해요? 열흘을 기다려서 받은 건데 너무 짜증나고 화나네요. 저기요, 처리 안 해주시나요? 저기요! 본인들이 검수 잘못해서 잘못 보낸 상품 때문에 문의하는데 조치도 없고 답변도 없고 어떡하라는 거예요?
그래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자리하세요. 아, 그래요, 그래요. 반갑습니다. 밥을 좀 늦게 먹어가지고. 그래요, 그래요. 아무튼 이제 이 얘기하고 그 다음에 사실 제가 인스타그램 막 DM이나 이런 건 잘 안 보거든요. 근데 진짜 우연히 가끔 이제 제가 인스타그램을 딱 보고 있을 때 그 사람들이 DM을 보내면은 이렇게 땡땡땡님이 뭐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뜨거든요. 근데 그 대충 내용을 보니까 그 약간 솔드아웃에서 제품을 잘못 샀는데 약간 솔드아웃이 씹고 있다, 뭐 그 내용인데 그거 약간 좀 펨코나 이런 데서도 약간 화제가 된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은 그 사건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저는 읽어보지는 않았어요. 길이 아니 막 계속 보내더라고. 그냥 딴 거 하다 잠깐 까먹었는데 뭔가 글을 되게 억울하신지 계속 계속 보내더라고. 막 사진이랑. 솔닷 아몰랑 시전 중. 아 뭐야, 뭐 다 다른 왜 이렇게 씨발 문제들이 많아? 어? 아 이거구나. 그래요. 이거였어요. 저도. 이거 맞죠, 이거? 펨코에 나온 거 에센셜 색상 잘못 보낸 거예요. 이거 맞죠? 일단 두 개 다 펼쳐놓겠습니다. 이게 1편인 것 같아요. 이게 솔드아웃을 걸러야 되는 이유. 첫째는 다들 아시겠지만 배송 존나 느림, 기본 열흘임. 에센셜 롱 슬리브 제품을 구매했는데 색상 아예 다른 걸로 옴. 크크, 걍 회색깔 옴. 제가 구매한 건 12F인데 온 거는 13F임. 크크크크. 이게 구매한 제품 모델 번호 끝에 12F임. 여기 보시면 모델 번호 맨 뒤에가 이제 12F로 끝나죠. 그리고 이건 오늘 받은 제품. 일단 색상만 봐도 그냥 아예 다른 색상. 모델 번호도 13F임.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13F로 끝나죠. 이렇게 왔는데 상담사 연결까지 14시간 <laughs> 기다리래요. <laughs> 무슨 백신 대기임? <laughs> 얘네는 후발주자인데도 뭐 이러냐 크크. 담당자도 아니고 상담사만 14시간? 상담사 지금 미국에서 비행기 타고 오는 중. <laughs> 보상해주겠지. 솔재앙 심각하네. 진짜 씨발 무슨 직구보다 느림 2주 걸림. 두 번째 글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솔드아웃 물건 잘못 보내놓고 무시 중 크크.
검수한 거 맞아요? 아예 다른 제품인데 이게 왜 통과해요? 열흘을 기다려서 받은 건데 너무 짜증나고 화나네요.
어? 이거 어제 보냈는데 오늘 1시가 되도록 답장이 없었네?
저기요, 처리 안 해주시나요?
그리고 또 1시간 뒤.
저기요! 본인들이 검수 잘못해서 잘못 보낸 상품 때문에 문의하는데 조치도 없고 답변도 없고 어떡하라는 거예요.
지들이 검수 제대로 안 하고 물건 잘못 보내놓고 계속 씹는 중인데 어케이야됨 크크. 원래 그냥 환불만 받으려고 했는데 보상해달라고 지랄해야겠음. 원래 같으면 체크도 안 했을 거? 내가 답변을 해가지고 이제 체크를 해가지고 취소를 때린 거야. 이 새끼들 일을 못하나봐. 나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너무 빡쳐가지고 내가 소비자 보호원에 전화를 했거든요. 근데 소비자 보호원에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이고 얘네들이 솔직히 지금 법을 어기고 있는 것도 많다. 근데 소비자 보호원에서는, 그러니까 제가 왜 소비자 보호원에 전화를 했냐면은 분명히 얘네가 시정 조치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해달라고 내가 했는데 이거 구청에 얘기를 하래. 아, 그럼 한국 소비자 보호원은 알겠다고 권고랑 중재 권한까지밖에 없다라는 걸 내가 전에 상담으로 들어가지고 알아요. 아니 그래가지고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쪽에서 이제 법을 어기고 있다라는 거는 저한테 설명을 해주셔서 아는데 그게 강제를 할 수도 없고 권고까지밖에 못하니까 얘네가 그냥 아이 너는 지져라, 우린 이대로 갈 테니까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못 하시는 것도 알겠다고. 그러면은 제가 이제 법적으로 뭔가 소송을 하거나 민사를 하려고 하면은 혹시 뭐 좀 거기 이제 한국소비자보호원 소속의 무슨 변호사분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좀 계시냐, 그런 것도 없대. 그런 거 구청에 얘기를 하래. 이제 담당 지자체는 이제 약간 시정 조치 같은 걸 할 수 있대. 아니 근데 그 새끼들 전화번호 잘못 적은 거 그것도 시정 조치하라고 그래도 쉽던데요. 이러니까는 아 그러면은 뭐 정말 그냥 민사로 가시는 방법밖에는 없으실 것 같은데요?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이거 민사로 어떻게 가야 되냐? 아 그래갖고 한국 소비자 뭐 피해 구제 신청이나 이런 거를 해도 결국 얘네는 중재밖에 못 한다는 거야. 그냥 씹으면 된대. 민사 가야 된다 이거야. 이 답변을 듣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는데 결국 뭐 해결도 안 된다. 진짜 아니 대기업이라서 그러는 건지. 아니 페널티 같은 것도 그렇게, 그러니까 지들이 실수한 거에 대해서는 페널티를 안 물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뭐 배송 기간 뭐 도착이 3일에서 5일 걸려야 된다. 아니 그것도 어이가 없는 게 그냥 월요일에 정상 발송한 제품들도 목요일에 도착하거나 금요일날 도착한 제품들이 꽤 있어요. 지금 추석 연휴 때문에. 여러분들 나코에서 제품 구매하시거나 다른 쇼핑몰에서 구매하신 거 월요일부터 뭐 이제 CJ 대한통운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월요일에 인수는 했지만 목요일까지 배송 안 된 것들 꽤 있거든요. 이상한 게 아니고 정상적인 게 나도 한두 건이 아니야. 근데 이게 솔드아웃 기준에 그 72시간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수요일까지 도착을 안 했다고 취소를 시키는 거야. 그럼 수요일 도착도 예를 들어 내가 금요일 저녁 시간대가 마감이었거든요. 그 송장 입력 마감 기한? 아니 월요일에 정상 수거를 했는데 아니 목요일까지 도착 안 한, 아니 수요일까지 도착 안 한 걸 내가 보고 어쩌라고. 그리고 72시간을 그렇게 얘기할 거면은 수요일 날 딱 그 72시간이 지나고 바로 시스템이 취소를 시켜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었고 내가 답장을 하니까 그거 보고 조회를 해서 취소를 시킨 거야. 그러니까 이 새끼들 진짜 일 개 족같이 한다니까?
아, 그러니까 나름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32쯤 되니까 주변에 세무사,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진짜 친구 중에 생기더라고. 아니, 중학교 때 나랑 코 찔찔 흘리면서 떡볶이 처먹고 축구공 뻥뻥 차던 새끼들이 나 변호사요! 나 법무사요! 이러면서 인스타그램 같은 데다가 막 합격증 같은 거 막 인증하고 그러더라고. 자격증 같은 거. <laughs> 어이, 내가 그래가지고 그냥 대충 심심풀이로 그냥 그런 식으로 물어봤었거든? 근데 내가 그 얘기를 한 거는 다 그런 약간 어느 정도의 자문, 이거를 근거를 해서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 친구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 그러니까 약간 그 자체 매입 해주는 게 지들 잘못이니까 하는 거니까 그거 귀책 사유가 입증이 되면은 그거랑 똑같이 해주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리고 일단 페널티 부분에 있어서는 소보원 같은 데서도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긴 하는데 이걸 어디서부터 풀어야 나가야 될지 이게 좀, 아니 그러니까 그냥 뭐 소비자 보호단체라고 그래야 되나? 이런 데들을 통해서는 이게 강제가 안 된대. 그래갖고 내가 지금 민사를 어떻게 가야 되나 지금 그것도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좀 법을 어기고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예요. 그냥 머스트잇이나 필웨이 같은 데 있잖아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내가 구매를 했는데 제품을 만약에 이 판매자가 안 보낸다 그러면은 그거를 강제로 징수를 해서 구매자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적는다고 해가지고 그게 되냐고, 그게 법에 맞겠냐고요, 상식적으로. 아니 그 누구도 손해가 발생을 안 했는데 그걸로 돈을 뺏어간다? 강제로? 징수해간다? 이게 애초에 말이 되냐고. 스톡엑스에서 그렇게 하니까 그냥 그렇게 가져온 것 뿐인 거지, 이용수칙에 적는다고 그게 법이 되진 않아요. 그건 지들의 이용수칙인 거지 법 위에 있지 않아요. 민사 걸면 돈 일부 돌려받을 수 있음. 근데 나는 그 문제가 아니고 지금 나는 솔드아웃도 그렇고 크림도 지금 오류들이 있거든요. 그 오류 때문에 내가 페널티를 문 게 있어요. 나는 페널티뿐만이 아니고 그때 내가 판매했던 가격 있잖아요. 그것까지 지금 받으려고 제품도 안 팔고 있어요. 그냥 갖고 있어요. 그거 그때 당시 내가 판매했던 가격을 니들이 자체 매입하든가 하라고. 그리고 그게 만약에 제가 이거 민사를 갖고 판결이 나면은 이게 이제 판례로 쓰이는 거죠. 여러분도 페널티 내실 필요 자체도 없다고. 애초에 페널티 자체가 약간 지들만의 어거지라고. 뭐 아무튼 그래갖고 저한테는 이제 큰 부담되는 금액이나 제품들은 아니니까 지금 스카식스 그 브리티시 카키랑 지금 이지부스트 라이트 260 이거 두 개인 거죠. 이거 두 개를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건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나는 얘네들이 이게 횡포가 좀 도가 지나친 것 같아. 이제 슬슬 그 게이지들이 계속 쌓여서 넘치는 것 같아. 지들 일을 되게 잘해. 공명정대해. 물론 저 법칙이라는 것 자체가 조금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우리 간에 상호 합의가 돼가지고 크게 불만을 가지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넘어갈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앞서 전제 조건을 건 것처럼 지들 할 일 똑바로 잘하고 정정당당하게 공명정대하게 정말 공평하게 형평성 있게 했을 때 얘기잖아. 지들 실수엔 존나 관대한 새끼들이 남의 실수엔 그렇게 돈 가져가고 아 확인 안 됩니다 이딴 식으로 똥배짱으로 나오는 거, 이거는 형평성이 어긋나잖아요. 불공정하잖아. 그래서 좀 고민이 많이 된다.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실질적인 내가 행동으로 나서가지고 뭔가를 보여줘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얘기 나온 김에 그 350 라이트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350 라이트 애들 왜 이렇게 막 실물을 빨아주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나는 좆같은데?